드디어 여름잠에서 깨어난 허슬두. 100만 관중의 신화를 다시 쓰고 있는 두산. 이제는 페넌트레이스 1위를 노린다. 두산 베어스와의 유쾌한 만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텅 빈 그라운드. 최강 라이벌답게 치열했던 1대1의 명승부. 3연전의 마지막 날은 아쉽게도 우천 취소인데요. 두산 선수들이 전부 어딜 갔나 했더니 하하, 여기다 모여있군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선수들은 좋은 타격감을 유지하기 위해 하루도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는답니다. 이원석 선수, 박석민 선수를 따라하나요? 근데 뭘 보고 웃는 걸까요? 최근 이토 코치가 최재훈 포수만을 위해 맞춤형 지옥 훈련을 한다고 해 화제인데요. 아이고, 그 말이 사실이었나 보네요. 그러나 힘든 훈련 중에도 웃고 즐기는 모습이 항상 괴로운 것만은 아닌가 봅니다. 힘내요, 최재훈 선수, 파이팅! 두산 워너비스페셜 그 두 번째 주인공은 올 시즌 두산의 강력한 선발, 토종 에이스로 거듭난 이용찬 선수.
본인 선수의 느낌도 있을 거예요.
비오는 그라운드에서 XTM의 훈남 김수환 캐스터가 만나봤는데요. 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죄송한데 슬레이트 한번 칠게요.
제가요?
하나, 둘, 셋.
그냥 쳐요?
<laughs> 네.
하나, 둘, 셋.
자, 갈게요. 자, 네, 큐.
2012 두산의 마운드는 본인이 지킨답니다. 자, 얼굴이면 얼굴, 외모면 외모, 전혀 뭐 부족한 게 없는 두산의 토종 에이스 이용찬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제 소개가 만족스러우셨나요?
좀 부담스러운.
<laughs> 아, 뭐가 부담스러워요. 최근에 좀 언론에서 참 많이 듣는 얘기잖아요. 마무리 얘기도 많이 듣고 선발은 너무 잘하는데 왜 계속 마무리로 가냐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왜 이렇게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네. 네. 저는 마음속에는 마무리 투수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지금 현재로서 선발 투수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이게 오해를 하시는 분들 지금 마무리하고 싶은 마음이 아니라 다음에 마무리 투수가 없다면 제가 하고 싶다는 거죠, 그게.
아하, 예. 할 수도 있으니까, 예.
네.
아슬아슬하게 딱 기억에 남는 어떤 경기가 어떤 경기가 있을까요?
아, 올 시즌 첫 승할 때 잠실에서
첫 승할 때? 예.
와 한 그런 장면이 많이 나왔었어요. 그것 때문에 선배들이 너 시합 때 그렇게 하고 하이킥 때 안 가면 혼난다고.
너무 표현하면 안 된다고.
네, 근데 저는 그때 너무 막 1승이 간절하고 그래가지고 저도 모르게 저렇게 표현을 격하게 하는 사람이 아닌데.
그렇지. 그렇지. 예. <laughs> 불펜이 날려버리면 또 표정 관리 안 되겠네.
아니에요. 저는 불펜 투수를 해봤잖아요.
<laughs> 예.
중간도 해보고 마무리 투수도 해봤잖아요.
그렇지. 예.
그런 투수의 마음을 알아요, 저는.
아, 그건 또 이해를 하고.
예. 그걸 이해해야 돼요. 왜 저도 날려봤기 때문에. 그거를 이해를 못하면 안 돼요.
이용찬 선수만의 그 포크볼의 좀 특징이라고 할까?
일단 다른 투수들하고 잡는 법 자체부터 틀리고 던지는 요령도 틀리고. 예.
살짝 이렇게 좀 <clears throat> 공개가 안 될까요? 이용찬 선수만의.
안 돼요. 단장님한테 혼나요.
<laughs>
저번에 뭐 방송국에서 한번 잡는 것만 보였는데 너의 그 영업 비밀을 알려주지 말라 그래가지고 혼났어요.
아, 진짜? 아. 해보고 싶은 뭐 포지션이나 뭐 그런 게 있나요?
저는 방망이는 솔직히 자신이 없는데 수비 하나는 자신 있어요.
어디 포지션? 어디?
내야 다.
외야? 아, 내야 다?
내야 다.
아, 진짜요?
네. 고등학교 때는 투수만 했는데 초등학교, 중학교 다 내야수, 내야 투수, 내야 투수 이렇게 번갈아서 했거든요.
네.
수비 하나는 제가 또 자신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두산 외야진들이 또 이거 바짝 긴장하겠는데요? <laughs> 시스타, 다솜. <laughs> 그때 다솜이 시구를 했었는데.
네.
시스타의 다솜이 왜?
네,
솔직당당한 이용찬 선수와의 인터뷰 내일도 계속됩니다.